전동식 자동 링제본기를 활용해 소량 링제본 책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. EP시리즈 천공 링제본기는 3:1, 2:1 겸용 천공, 와이어링 전동 압착 방식을 채용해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카렌다, 다이어리 등 천공수가 다른 경우 규격을 조절하고 양옆 접이식 작업대가 있어 보관과 작업을 능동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와이어링 제본기의 작업 방법은 인쇄한 내지 용지를 와이어링 제본기에 넣어 페달을 눌러줍니다. EP 시리즈는 사각핀이 장착된 사각천공 모델, 원형핀이 장착된 원형천공 모델 두 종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와이어링을 천공한 종이에 걸고 링제본기에 다시 넣어 압착해주면 간편하게 와이어링 제본을 할 수 있습니다. 최대 복사용지 50매를 천공 및 제본할 수 있으며 1회 천공으로 A3 규격 제본까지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주로 소형 출력센터, 문구점, 제본량이 많은 사무실에서 잉제본을 많이 사용합니다. EP시리즈 전동 Y잉 제본기를 활용해 다양한 잉제본 소책자를 제본합니다. 온누리 시스템은 디지털 인쇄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업장에 알맞는 인쇄 시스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